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은 필로시스 헬스케어에 대해서 어제에 이어서 이제 영상을 또 올려볼 건데요. 영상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필로시스 헬스케어는 최근에 이제 그 코로나 관련해서 검체 키트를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고, 어, 코로나 진단 키트도 에프디에이 승인을 받은 아시아에서 유일하게 두 개의 진단 키트를 에프디에이 승인 받았다는 뉴스에 육 일 연속 상한가가 나왔던 종목이고요. 어, 삼 일 조정이 나오고, 어, 다시 한번 급등이 나와서 상한가가 두 번 연속 나오고 하루 거래 정지되고, 이제 오늘도 장중에 무려 이십사 퍼센트나 급등했다가 십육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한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지금 시가총액이, 어, 오천육백억 정도 이제 됐는데요. 사실상 이 종목의 가치를 보면 이 가격대가 전혀 이상한 가격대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상 이 종목이 지금 투자 위험 종목에 지정돼서 그렇지 오늘도 뭐 상한가를 가도 사실상 이상하지 않았다고 저는 보고 있고요. 아무래도 투자 위험 종목이다 보면 그 상승력이 좀 떨어지게 되죠. 최근에 유나이티드 제약도 구만 원대 강하게 뚫었다가 오늘 칠만 칠천 원으로 하락한 이유가 그 투자 위험 종목에 대한 부담감 때문이죠. 사실상 필로시스 헬스케어도 투자 위험에 대한 부담을 생각한다면은 오늘 조정이 나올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매수하는 그 매수 세력이 더 강했다. 이런 것들은 이 종목이 최소한 만 원을 돌파하기 위한 그 시도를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만약에 매수세가 강하지 않았다면 투자 위험에 대한 부담감으로 최소한 칠천사백 원까지 하락이 나올 수도 있었다. 오일선 조정 칠천사백오십 원, 칠천오백 원까지 하락이 나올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가격대까지는 매도하는 그 사람들이 없었다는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구천 원대 마감을 했고요. 어, 시간외에는 좀 하락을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필로시스 헬스케어는 어, 추후에도 이제 시간에는 팔천팔백사십 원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팔천 원대 출발하겠지만 내일 모레 뭐 한 이틀, 이, 삼 일 정도 하락 조정이 나온다고 하면은 오일선 근처 칠천오백 원 근처에서 한번 신규 매수나 추가 매수를 노려볼 만 하겠고요. 아무래도 초급등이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오일선 조정까지는 갭을 한 번쯤 메꿀 필요가 있겠죠. 오일선 갭이 칠천오백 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칠천오백 원 근처 오면은 매수를 한번 노려볼 만 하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음, 필로시스 헬스케어의 그 검체키트 에프디에이 승인과 코로나 진단키트 에프디에이 승인, 이 두 가지를 에프디에이 승인 받은 회사는 아시아에서 최초다. 이런 뉴스를 제가 봤기 때문에 사실상, 그리고 그 뉴스가 나오고 나서 수주 공시를 두 개나 띄웠죠. 그 대규모 수주, 또 최근에는 백오십억 원 이하 이상의 대규모 수주 공시가 떴고요. 이게 또 미출, 미국에 그 수출을 한 거기 때문에 미국에 아무래도 코로나 그 진단 확진자가 많기 때문에 미국 쪽에 대규모 수출이 더 이뤄지거나 남미 쪽, 러시아 쪽에, 아시아 그 유럽 쪽에 또 대규모 수출이 추가적으로 충분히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종목 시가총액이 뭐 육, 육천억, 칠천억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을 그 사천 원대 조정 나올 때도 만 원까지도 갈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던 종목이고요. 어쨌든 시간에 하락이 나왔고 투자 위험 종목이기 때문에 한 며칠간은 조정이 나올 수도 있겠죠. 그 조정을 오일선 갭을 메꾸는 칠천오백 원 조정이 나온다 하면은 어, 매수를 한번 노려봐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어, 필로시스 헬스케어 주주님들 계속해서 급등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수익 축하드리고요. 어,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은 앞으로 더 큰 수익 납니다. 그리고 후원 계좌로 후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